많은 목사님들께서 전도 문제로 고민하십니다. 그 문제를 요한삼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설교로 샘플링 하겠습니다. 설교 끝에는 전도가 효과적으로 되는 원리까지도 같이 제시하겠습니다. 요한삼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은 장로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이 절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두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실제적으로 전도에 적용하는 것으로서 전도는 누가 하느냐? 장로가 사랑하는 자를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장로라고 써 있습니다만 이 내용을 바꾸면 전교인이 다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교인들이 다 전도할 수 있는데 직분은 장로, 권사, 집사, 안수집사, 성도, 어린이, 노인 누구도 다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전도의 대상자는 누구냐? 성도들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즉 성도들 각자 각자 개인 개인 목사, 장로, 집사, 성도, 어린이, 어른 누구든 간에 다 사랑하는 사람이 전도 대상자입니다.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면은 신앙생활 하는 것으로서 내가 축복기도를 해주는 것이지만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안 하면 그 사람을 향하여서 내가 전도하는 것으로서 전도자는 성도들이고 전도 대상자는 성도들이 사랑하는 대상입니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전도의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전도하느냐? 전도하는 데 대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아무개야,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이 내용이 최고의 전도의 멘트입니다. 어머니가 아들에게, 아버지가 아들에게, 친구가 친구에게, 어른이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어른에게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멘트입니다. 제가 사랑합니다. 내가 너 사랑한다. 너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내 영혼이 잘 되기를 내가 항상 간구한다. 그것도 내가 한 번이 아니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나는 항상 너를 위해 기도한다. 이게 최고의 전도의 멘트입니다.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든 나이가 적은 사람이든 뿐만 아니라 윗사람에게 아랫사람이 얘기하는 거가 됐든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얘기하는 거가 됐든 모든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는 멘트인 것입니다. 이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곤고함이 있습니다. 그 곤고함에 대하여서 인간들은 한계성을 띠고 있는 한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한계가 부딪혀 왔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에 대한 모든 사람들이 다 고민을 합니다. 그 내용을 하나하나 분류해서 설명을 하자면 건강에 관련된 부분이든 경제적인 관련된 부분이든 인간관계에 관련된 부분이든 그게 장소로서는 가정에서의 문제든 직장에서의 문제든 사회에서의 문제든 어느 곳에서든지 모든 부분 모든 장소에서 다 해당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 노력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한계에 부딪혔을 때는 그 한계점을 어떻게 넘어가는가에 대하여서 내가 판단을 바로 해야 되는지, 결정을 바로 해야 되는지, 실천을 바로 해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머뭇거리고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사람들의 현재 살아가는 삶의 자세는, 그 삶의 상황은 과거에 내가 어떤 판단을 했고 과거에 어떤 실천을 하고 과거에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에 따라서 현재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과거의 판단과 결정과 실천의 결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이 위기적인 상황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내가 이것을 바른 판단을 하고 바른 결정을 하고 바른 실천을 해야 이 문제를 타결할 수 있을 텐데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민을 내가 갖고 있는 고민에 관련된 내용을 해결할 사람을 찾아서 물어보기도 하고 내가 그 찾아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갖고 헤맵니다. 책도 보기도 합니다. 유튜브를 검색해서 찾아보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해결할 건가에 고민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 문제를 해결을 잘해줄 사람에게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도 한계가 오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으로 점을 치러 가는 사람들에게 오기도 합니다. 신앙인들은 교회 와서 목사님께 묻기도 하고 다른 경험이 많은 성도들에게 묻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으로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한 내용은 성도들은, 모든 성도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내 문제가 힘든 상황이 현재 위기로 왔을 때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 기도하는 데 대한 내용이 요한 삼서 일 장과 이 장, 일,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러면 기도의 내용은 어떤 응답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한다는 부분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분을 향하여 내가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모든 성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성도들이 다 알고 있는 데 대한 내용을 위기에 처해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을 향하여서 실제적으로 어려운 점이 무엇이냐 물으면 이것도 어렵고 저것도 어렵고 저것도 어렵고 이것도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실제적으로 내가 묻기도 전에 내가 친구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고 내 가족일 수도 있고 내 직장 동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을 보면 실제적으로 무엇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지는 눈치로도 알 수 있고 물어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해결 방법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구로 해결됨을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와 같은 데 내용을 제시하였는데 제시함과 이 차적인 내용은 무엇이냐? 나는 실제적으로 그런 어려움이 왔을 때 기도로 해결했지만 그 기도로 해결하는 데 대하여서 나 혼자 기도하는 것과 함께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였다라고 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함에 대한 내용을 제시를 하면 그 내용이 효과적으로 전해들에게 전달됩니다. 그럼 내 옆에 있던 사람들은 누구인가? 내 친구, 나를 인도해 주던 내 교회의 내 옆 친구이고 우리 구역 식구들일 뿐만 아니라 나에게 신앙적인 지도를 해주는 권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다라고 내 주변에 함께 기도하는 동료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왜 필요하냐? 실제적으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 사람들이 다 각자 삽니다. 각자 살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내가 힘든 부분을 어디다가 얘기할 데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얘기한다고 그네들이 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심적으로 굉장히 고통을 스스로 해결하기도 하고, 그러므로 절박감도 느끼고 외로움도 느낍니다. 한계도 느끼고, 이럴 때 같은 동료가 있다는 것 자체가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위로와 함께 삼 차적인 멘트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는 목사님께 기도 부탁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목사님은 내 기도도 들어주시지만 내가 어떻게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데 대한 내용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대안을 나한테 제시해 줘서 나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효과적으로 해결한다 하는 것으로 세 가지의 멘트입니다. 내가 문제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기도를 함께 할 수 있는 동료들도 있고 그와 함께 목사님도 계시다 하는 데 대한 내용 세 가지 멘트를 통하여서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 접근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장소는 가정이고 직장이고 이웃입니다. 그 내용을 실제적으로 전도하는 데 대한 전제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요한은 가이오에게 어떤 방법으로 제시했느냐? 방법과 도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내가 수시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면 이 말을 직접적으로 전할 수 있습니다. 수시로 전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내 입술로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편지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편지는 입술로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대상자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문자는 언어적인 부분은 사라지지만 문자는 기록으로 남아있는 모습으로 여운이 오래 가는 것입니다. 즉 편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네들에게 문자로 편지를 띄워서 편지로 전달을 해주면 그 편지를 통해 위로를 받습니다. 그걸 메모지로도 보내줄 수도 있고 실제로 편지 형식으로 보내줄 수도 있고 카드 형식으로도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사람의 경우는 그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편지를 띄울 수도 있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도 편지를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엄청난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바일입니다. 그 모바일을 통하여서 편지하는 것입니다. 모바일을 통해서 편지하는 것이 문자로 보내는 것이며 카카오톡의 문자로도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문자로 사랑하는 아무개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너가 힘들고 어려운 이런 부분을 내가 기도하고 있다. 그 문제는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해결한다 하는 것으로 편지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 전도 대상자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끊임없이 기도했는데 된 내용을 모바일 문자로다가 지속적으로 보내주는데 그 내용이 저 사람들한테 부담이 가지 않을 정도로 하루에 한 번 보내줄 수도 있고 이틀에 한 번 보내줄 수도 있고 삼 일에 한 번 보내줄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첫 번에 보내주는 메시지와 두 번째 보내주는 메시지에 약간의 약간의 내용을 업로드, 엄, 업로드하면 그 내용을 업그레이드하면 그 사람이 그 사람 나름대로 그 내용을 가지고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저, 처음에 메시지는 내가 내 영혼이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기도한다 라고 한 문장으로 보냈으면, 두 번째 보낼 때는 실제적으로 너 어려운 건 나는 기억을 하고 있다. 내가 시간을 맞춰서 너에게 기도한다 라고 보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내가 기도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로 고민이 많이 돼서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너 문제를 놓고 기도한다 라고 얘기하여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우려하지 않을 정도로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표시하는 것과 함께 실제적으로 영상으로 카드로 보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문자 메시지에 카드로 보내줄 수도 있어요. 위로의 카드를 카카오톡에 카드로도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기프트로 커피 한 잔의 선물도 보내줄 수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짧은 영상을 보내줄 수도 있고, 그걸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의 내용도 보내줄 수도 있고, 목사님께 부탁해서 목사님께서 보내줄 수도 있고, 목사님께서 직접 보내줄 수도 있고, 목사님께서 기도해주는 모양을 실제적으로 내가 촬영을 해서 보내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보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내용은 내가 갖고 있는 현재의 어려움은 우리가 함께 고통을 분담해서 함께 기도하겠다는 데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나이에 상관없습니다. 성별에 상관이 없습니다. 직업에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그 사람의 전화번호만 가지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도를 실제적으로 어느 현장에서 해야 효과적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무리 전도의 방법이 효과적이라 할지라도 교회에서 나가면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어디에서든 생각나면 전도하고 생각나지 않으면 전도 안 합니다. 이 내용을 전교인이 백 퍼센트 전도하게 하려면 전도하는 타이밍이 언제 전도하는 게 효과적인가로 씁니다. 저의 경우에는 저의 교회에서도 그랬고, 제가 세미나나 부흥회나 하는 교회에서 반드시 이 내용을 설명을 하고 전교인들을 전도를 시킵니다. 예배 광고 시간에 전도 시간으로 할애를 해서 이 내용을 성도들에게 제시하여 전도 대상자를 향하여 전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 대상자들은 실제적으로 개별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확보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카카오톡에 카카오톡 단체방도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업로드 하느냐에 따라서 효과는 보다 효과적으로 늘어납니다.
이 내용을 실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누구누구를 위하여서 내가 기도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으로 팔백 명 되는 교회에서 제가 이 내용을 그대로 성도들에게 제시하였을 때 그 사람들이 카카오톡으로 카카오톡 단체방에 보내게 되고 개인으로 보냈는데 그 바로 반응은 강의하는 중 이 내용을 설명하는 중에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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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울리는 걸 확인했고 실제적으로 그 부분에 있어서 몇 명한테 전달이 됐는가에 관련된 내용을 성도들이 보낸 사람한테 카톡방 몇 명한테 보냈습니까? 몇 명한테 보냈습니까? 몇 명한테 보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카톡방이 몇 명입니다. 카톡방이 몇 명입니다. 카톡방이 몇 명입니다. 이러면 카톡방에 가입돼 있는 사람 중에 내 친구한테 보냈지만 그 카톡방에 가입돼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걸 구체적으로 다 봅니다. 그러기 때문에 효과는 한 사람한테 보냈다 할지라도 그 파급 효과는 엄청난 것이고 그로 인하여 교회에 대한 이미지도 바뀌고 전도자의 이미지까지 완전히 바뀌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주신 카카오톡이라는 엄청난 전도의 도구와 그 전도의 도구를 통하여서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선물인 것입니다. 이 내용을 목사님들께서 활용을 하시면 전교인 백 퍼센트 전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배 광고 시간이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보시면 전교인들이 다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예배 시간 시간 시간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도 주일 낮 예배에 출석하는 모든 교인들은 백 퍼센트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 백 퍼센트 전도하는 것을 확인을 하는 것이고 그 확인이 됨이 다시 피드백으로 오는 것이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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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성도들끼리 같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와 같이 공유할 수도 있어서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짜면 그 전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시하면 아파트 문 여는 건 문제 없습니다. 그 사람 찾아 들어가서 그 사람하고 관계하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전도의 한계가 문제가 없습니다. 내가 개별적으로 만나지 않아도 카카오톡에서도 전도할 수 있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만나진 사람은 다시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교회를 초청할 수 있습니다. 교회 초청하는 것은 교회 다시 초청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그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교회 초청하는 것으로 제가 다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설명을 하자면 사람들이 필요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내용이 무엇인가?
어떤 장소에서 할 수 있는가? 어떤 내용으로 하는가? 어떤 도구로 진행하는가? 전도자와 전도 대상자와의 관계성에 있어서 그 관계를 최대한 활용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와 같은 데 내용을 실제적으로 특별한 관계로 유지하지 않고 기존의 관계가 만들어져 있는 사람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교회에서 적용하고, 적용하고 있는 관계 전도의 내용을 보면 처음 만나는 사람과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고 맺어졌던 관계를 맺는 사람은 접근하는 방식은 어떻고 접근하는 데 있어서의 내용이 효과적으로 전개는 어떻게 하고 전개되어졌던 내용을 통하여서 복음은 어떻게 제시하고 제시했던 복음은 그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적용하게 하고 그와 관계 맺어서 어떻게 초청, 이거는 너무 힘듭니다. 왜 가, 다, 처음 보는 사람과 관계를 시작하게 합니까? 이미 나에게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왜 장소를 잡고 전도의 현장을 왜 노방으로 가려고 합니까? 왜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합니까? 나하고 관계 맺는 사람 손에 전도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전도용품을 오프라인에서 주려고 합니까? 전도의 용품은 내가 제시하는 글 몇 줄이 전도의 용품이고 전도지고, 내가 보내주는 영상 하나가 선물이고, 내가 카카오톡을 통하여서 기프트 하나가 전도의 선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좋은 음악 자체도 한 곡을 유튜브에서 다운받아서 보내주면 그걸로 인하여서 그 사람은 감동받는 것입니다. 그것을 실제적으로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도 보내주지만 실제로 성도들에게 훈련을 시켜서 전도 대상자가 가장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언제냐, 그 타이밍이 언제냐, 그때 보내주는 것으로서 문자는 이런 문자를 보내줘라, 내용은 이런 내용으로 보내줘라, 이럴 때 영상은 이런 것 보내줘라, 이럴 때는 음악을 통하여서에 관련된 내용은 이런 걸 보내줘라. 이렇게 교회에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제시하면 성도들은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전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드리자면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입니다. 자라게 하는 이는 성령께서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베드로가 말씀을 어눌하게 전했습니다만 그 말씀이 성도들의 귀로 들어갈 때는 다 자기 지역 말로 들어가요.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 아니냐 했지만 그네들이 사는 지역말로 들어서 그 사람들이 가장 효과적인 말로 이해했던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는 확장성을 증거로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는 비록 카카오톡의 문자로 보내고 있습니다만 그 문자가 그네들이 눈에 들어올 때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네들이 가장 감동적인 얘기로 읽을 수 있는 것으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전도이고, 나는 씨를 뿌리는 자이며 성, 성령께서는 거두는 자이신 겁니다. 그 내용을 목사님들께서 효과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저희 미션 아카데미에서 구체적으로 전부 준비해 놨습니다. 혼자 전도하는 거, 둘이 전도하는 거, 소그룹 전도하는 거, 교회에서 전도하는 거, 목사가 전도하는 거, 집사가 전도하는 거, 이와 같은 모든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전도할 때 있어서 절차는 어떤 절차를 거쳐서 교회와 시스템을 어떻게 구성을 하고 교회 인프라는 어떻게 활용을 하고 활용됐던 인프라를 통해서 교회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며 이와 같은 모든 내용을 다 정리해 놓았으며, 뿐만 아니라 아무리 전도를 성도들이 잘하고 효과적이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는 그네들이 교회에 왔을 때 목사님들께서 그네들이 교회에 주저앉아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제시가 되지 않으면 그네들은 등록 안 합니다. 아무리 성도들이 효과적으로 전도했다 할지라도 설교의 내용이 부실하면 등록 안 합니다. 교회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 등록 안 합니다. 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목사님들 설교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을 향하여서 감동적인 설교는 어떻게 해야 되고, 설득적인 설교는 어떻게 해야 되고, 위로의 설교는 어떻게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그분이 어떤 분이라는 걸 구체적으로 그네들이 가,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믿음에 대한 내용이 제시되어야 하는 것이며, 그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달될 때 논리도 정확하게 맞아야 될 뿐만 아니라 역사성과 적용성에 관련된 내용으로 적용해서 실제적으로 그 처음 온 사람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삶의 현장에서 판단과 결정과 실천에 쓸 수 있는 적용으로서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설교를 할 때 성도들은 전도의 동기부여도 되고 동기유발도 되고, 뿐만 아니라 전도 대상자가 교회에 출석하고 전도 대상자가 성도로서 등록하고 성도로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전도적인 관점에서 정리했습니다. 설교도 효과적으로 전부 정리를 해놔서 전도도 전도 영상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설교도 효과적인 전도의 설교에 관련된 모든 내용으로 설교의 방식과 기법과 포인트와 모든 내용을 다이어그램으로든 설교의 구조에 관련된 내용으로든 변증에 관련된 내용으로든 적용에 관련된 내용으로든 전부 미션 아카데미에서 전부 파일로 만들어 놨을 뿐만 아니라 설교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는 어떻게 써야 된다, 챗지피티는 어떻게 써야 된다라는 것으로 챗지피티로 전도 양육 설교에 대한 챗봇을 스물여섯 개 만들어 놨고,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랩으로 그 모든 랩을 서른 개 이상 만들어놓은 걸 효율적으로 어떻게 시스템화하고 네트워크화하는가에 대한 내용도 다 저희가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 내용을 미션 아카데미 멤버십으로 가입한 모든 목사님들께 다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쓴 이 모든 내용을 책으로 다 소상히 써놨습니다. 책으로 소상히 써놓은 책이 출판된 책은 열여섯 권이고 출판 예정의 책이 여섯 권이 더 있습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책과 에이아이를 함께 연동해서 쓸 수 있게, 챗봇과 연동해서 쓸 수 있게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목사님들께서 활용하셔서 현재 일 년에 이십오만 명씩 줄어드는 그 위기 가운데서 여러분 목사님들 교회는 성장하는 곳으로 전환됨의 기점으로 미션 아카데미 멤버로 저희가 드리는 모든 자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미션 아카데미 대표 전원균 목사입니다.